수많은 고객들이 열광해온 백만병 판매 신화 육수 맛집! 더 진한 육수가 네 가지 맛으로 더 진하게 더 다양한 맛으로 돌아왔다. 엠에스지인지 육수인지 모를 맛 잊어라. 이젠 한알 육수도 요리에 따라 맞춤 시대. 꽃게새우 해물 육수는 해물 순두부로, 멸치 육수는 잔치국수로, 조개 육수는 조개탕으로, 사골 육수는 설렁탕으로, 사종 네 가지 맛이라 더욱 활용 만점. 비싼 육수 재료 힘들게 육수 내기 모두 NO! 단 하나알 육수 맛집의 비법 그대로 진정한 국물용 육수 완성!
해물, 멸치, 조개, 사골 이게 다 돈이 얼마예요? 근데 이 하나를 다 들어있으니까 너무 저렴해요.
국, 탕, 찌개, 조림, 국물이 필요할 땐 육수 맛집! 더 진한 육수 사종이 제격! 더 진한 육수 사종! 꽃게, 새우, 해물 한알 육수, 멸치 한알 육수, 조개 한알 육수, 사골 한알 육수까지 총 네 병 사종! 이 모두가 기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. 잠깐! 본품 한 통이 체험용. 일단 육수를 직접 시식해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반품 환불 얼마든지. 유사품 절대 주의. 네 가지 맛을 다 드리는 역시 백만병 판매 브랜드 더 진한 육수 사종 오감 식탁을 반드시 확인 구매하세요.